집이 여기 대기하고 있네요. 야, 태양광 발전 산불 괜찮나? 매정 이동식 주택이 쪽에 둘, 네 채가 네 채가 설치되어 있네요. 나무 산불 난 데서 자란 나무 여기다 다 짜놨네요. 사놨네요. 엄청 나왔네요. 이동식 주택 이쪽으로 다, 여기로 다 와 있네요. 오늘 전기 설치하는 거 봅니다. 여기도 이동식 주택이 네 동이 와 있네요. 여기는 세동. 경기도 쪽에서 오는 것 같아요. 이동식 주택이. 여기는 매정 1리 양정마을 이동식 주택이요. 두 동만 와 있네요, 여기. 매정 3리 양정마을 이동식 주택 두 동이 와 있네요. 매정 2동 이동식 주택 세 동이 와 있고요. 매정 3리 양정마을 이동식 주택 세 동이 와 있네요.
자리는 아늑하고 좋네요. 뒤에는 산불로 나무가 다 탔어요. 매정 3동 양정마을 진입로 공사 아직도 하네요. 마을이 사라졌습니다. 뒤쪽은 다 벌목했고요. 매정 3리 양정마을 이동식 주택을 여기 새고 만들어 놨네요. 주택 놓을 자리를. 여기는 매정 3리 양정마을이고요. 여기는 마을이 완전 통째로 사라졌습니다. 여기는 이동식 주택 놓을 자리고요. 세동이 지금 영덕 제2농공단지. 여기는 영덕 매정 3리고요. 여기 펜션 있던 자리에 지금 이동식 주택 놓을 자리 세동 만들어 놨네요. 세동. 야, 뭘 심는지 고추 같은데. 야, 이 골짜기 이거 태양광 엄청 깔아놨네요. 발전이 되나 이거? 여기는 영덕 노물리입니다. 철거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네요. 여기가 제일 많이 탔어요. 오보리 도로 포장하는 것 같습니다. 포크레인 어디로 가는 거지?
보이나? 비단 개구리 올챙이 하고 저거 치어, 알을 올챙이를 놔도 비단 개구리는 사라졌습니다. 2달 된 감자밭 네 고랑, 다섯 고랑. 와, 이건 엄청 큰데 이건 부실하네요. 여기는 옥수수. 와, 불탄 곳에 칡순이 어마무시하게 나오네요. 한 뿌리 한 10개 이상 나오는 것 같은데요. 뿌리 칡순이. 칡순 줄기가 사방팔방으로 완전 여기까지 뻗어왔네요.